여러분, 문과냐 이과냐 이 문제로 밤새 고민해 본 적 있지 않으신가요? 특히나 어떤 대학이나 전공을 선택해야 내 미래가 더 빛날지 고민하다 보면 머리가 아플 정도죠. 하지만 걱정하지 마세요. 오늘은 그 고민을 재밌고 간단하게 풀어볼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일단 중요한 건 문과든 이과든 정해진 답은 없다는 점이에요. 그래서 제가 몇 가지 기준을 알려드릴게요. 이걸로 오늘 딱 방향을 잡아보세요. 첫 번째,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게 뭔지를 생각하세요. 문학책을 읽는 게 즐겁고 토론하는 걸 잘한다. 그러면 문과가 잘 맞을 거예요. 반대로 수학 문제 풀 때 집중이 잘 되고 실험 같은 게 재밌다. 그럼 이과 쪽으로 마음이 기울겠죠? 두 번째, 현재의 트렌드를 살펴보세요. 요즘 인공지능, 빅데이터 같은 단어가 엄청 많이 들리죠? 이과에선 이런 분야에서 기회가 많아요. 하지만 오해는 금물, 문과도 트렌디하게 발전 중이에요. 예를 들어 콘텐츠 크리에이터나 글로벌 비즈니스 분야는 문과의 강점이 돋보이는 곳이죠. 세 번째, 현실적인 부분도 고려해야 해요. 예를 들어 내가 취업이 얼마나 쉬울지, 월급은 어떻게 될지 등도 중요하겠죠. 통계적으로 보면 이과 쪽 일이 조금 더 수요가 많을 수는 있어요. 하지만 돈만 보고 결정하면 재미가 없을지도 몰라요. 네 번째, 둘 다 포기 못하겠으면 융합을 고민하세요. 요즘 문과, 이과를 넘나드는 융합 전공도 정말 많아요. 기술과 인문학을 결합한 분야라든지 경영과 과학이 만나거나 말이죠. 이런 것도 잘 알아보세요. 마지막으로 미래를 너무 무겁게만 생각하지 마세요. 어떤 선택을 하든 나중에 흥미가 바뀌면 또 새로운 길을 찾으면 됩니다. 인생은 언제나 수정 가능하니까요. 정리하자면 첫째, 내가 좋아하고 잘하는 걸 찾자. 둘째, 트렌드를 살피자. 셋째, 현실적인 부분도 체크하자. 넷째, 융합을 고려해보자. 다섯째, 너무 부담 갖지 말자. 결국 가장 중요한 건 내가 하고 싶은 걸 하면서 즐겁게 사는 거예요. 여러분, 더 이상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의 선택을 응원할게요.